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지역 청소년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 해외 역사문화 탐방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강진중, 강진여중 등 관내 중학교 이 학년 재학생 약 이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하며, 일본, 중국, 대만 등 학교별 선택 국가를 방문하게 된다. 탐방은 일 학기 오월, 칠월, 과 이 학기 구월로 나눠 진행됩니다. 이 사업은 해외 역사, 문화 체험을 통해 국제 감각과 넓은 시야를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하며, 학생들은 대한민국과 연관된 역사적 장소를 방문하고 현지 문화를 경험합니다. 총 예산 이억 구천여만 원이 전액 군비로 지원되며, 학생 일 인당 백십만 원의 항공료, 숙박비, 체험비 등이 포함되어 추가 비용 부담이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전남 시군 최초로 시작된 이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전액 군비 지원으로 확대되었고, 일 인당 지원액도 기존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교육지원청과 중학교들은 사전교육과 현장학습, 탐방 후 발표회를 통해 교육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군은 이외에도 통학지원 에듀택시, 교복비 지원, 원어민 교사 인건비 등 총 이십삼 종의 교육사업에 이십팔억 원을 투입하고, 강진군 민장학재단의 장학금 지원 사업으로 학부모의 사교육비 부담 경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강진원 군수는 이번 탐방을 통해 학생들이 글로벌 역량을 갖춘 인재로 성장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